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오늘은 아, 충청남도 아산에 위치한 영인산을 찾았습니다. 눈이 펑펑 오길래 자, 영인산에 오늘 왔어요. 우리 가족과 함께. 아, 너무 좋아요.
언제 추워?
안 추워?
괜찮지?
아, 지금도 한방 눈이 어, 펄펄 내리고 있습니다. 야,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었을까?
야,
아유, 좋다, 이쁘다. 야, 좋았어. 야, 너무 아름다운 눈꽃 세상입니다.
와.
아, 너무 좋습니다. 아, 눈이 엄청 많이 왔네요. 대설특보. 아무데도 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다른 데 예약을 해놨는데 대피소 다 취소됐고요. 국립공원 전부 다 통제입니다. 아, 여기 가까운 영인산도 이렇게 눈이 많이 왔네요. 야,
지리산이다.
아, 너무 아름답죠?
우와.
동화 속에 날아갔습니다. 자, 이거는 상고대는 아니지만 눈꽃이죠.
은채야, 장갑 아빠하고 바꾸자 그래.
오리지널 눈꽃.
아빠는 그 터치 되는 장갑이야.
얘도 돼. 아이고, 미안.
그거 터치돼요.
얘도 돼요.
아, 아주 신이 난 우리 가족들입니다. 아, 너무 좋네요.
엄마, 어? 여기 봐봐.
자, 서로서로 사진 찍어주면서 아, 화기애애합니다. 아, 그 꿈을 꿈, 꿈 꾸는 것 같아.
야, 세상에. 나도 이런 거 진짜 오래, 우리 저기서 보고, 용봉산에서 보고, 야, 용봉산, 백악산에서 보고서 작년에 보고 처음이다, 올해는.
어, 그렇지. 용봉, 용봉산에서 보고 이제 처음. 그러니까 제대로 눈, 눈 산행합니다.
올해는 처음이다, 우리.
아, 눈도 엄청 많이 왔네.
다행이다, 은채야.
와, 눈 엄청 왔네요. 여기 소나무 여기. 야. <laughs> 으아!
가가, 가지 마.
와, 이거 어제 이거 봐.
와.
와, 이거, 이거 너무 예쁘다, 얘.
어.
그치? 어머,
그니까.
부러져, 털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털어줘야 되지 않을까?
털어줄까?
부러질 것 같아. 털어주고 가야 돼.
지금 털어주고 가자, 야.
어.
부러지겠다, 야.
근데 어떻게 저렇게 가지가 아니라 나무 줄기에 매달린 거야?
어. 그러니까, 나무.
엄마, 거기가 아니라 여기 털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봐, 야, 터니까 나무가 올라간다?
어.
오, 그래?
그치?
어. 야, 좋은 일 하고 있네. 오늘 복 좀 바꿨네.
오요요요요요.
아니, 이번 눈이 습식 눈이라서 무겁대.
응, 무겁대.
그 저번에 그 그래갖고 나무들이 다 부러졌잖아.
그래. 부러져.
그래, 맞아. 아.
습식 눈이라서 더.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야.
와, 오십 센티미터 이상, 어?
아니 영인산도
그러니까 얘가
어.
러셀하고 그러네.
백이십인데 절반은 담겨.
이야, 엄청 많이 왔네요. 이야, 이 정도면 진짜, 와, 진짜 눈 많이 왔습니다. 아, 온통 세상이 하얗습니다. 아, 너무 좋소. 너무 좋아요. 아,
우와.
야, 이거 봐, 이거.
우와.
우와.
와, 이거는 다른 사람도 좀 봐야 되지 않을까?
눈이 얼마나 많이 온 거야.
<laughs>
다른 사람들 못 올라와.
와! 야!
아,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이 아빠 왜 저러냐?
아휴, 넘어졌어, 넘어졌어, 넘어졌어.
눈 다 털어야 되잖아.
그거 젖으면 안 돼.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고마워, 고마워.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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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러셀이네, 러셀. 야, 러셀이야, 러셀.
아, 올해 처음이다.
아, 아, 러셀.
아, 기분 좋다.
기분 좋아?
아, 아유, 신났어, 우리 은채.
어.
야, 행복이 뭐 있나요? 은채야, 행복이 뭐 있어?
저 이거 하고 집에 가서 고기 먹으면 행복이지.
그렇지. 이거 하고 집에 가서,
이게 고기를 먹은 것까지 행복이야?
어.
집에 가서 고기 먹으면 행복이지.
고기 안 먹으면 행복하다가 말어?
고기. 아니. 이러면 그냥 찡긋. <laughs> 찡긋.
<laughs> 둘이 잘 노네. <laughs> 어?
아, 스키복이야? 다 털려?
엄마하고 둘이 잘 놀아요.
아니, 고기 들어.
써야겠다. 됐어?
응, 됐어.
눈이 너무 많이 들어서 자폭했어.
응, 됐어.
<laughs>
엄마, 엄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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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엄마, 엄마!
<laughs> 당했어, 당했어.
나 동영상 찍었어.
에이, 당했어, 당했어.
잠깐만.
에이, 에이, 당했어, 당했어.
저기 아빠 있는데, 아빠 있는데.
<laughs> 아유.
어?
야, 시야 좀 보세요. 와, 진짜.
국립공원 통제됐다고 갈 데 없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집 근처 산에 가시면 이렇게 예쁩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야,
와, 너무 아름답습니다.
진짜 멋있다.
음,
야, 진짜 멋있습니다.
야, 너무 예쁘다.
이야, 이야, 너무 이쁘다, 진짜.
어, 엄마, 우리 여기 사진 찍었던 데잖아.
그래 그래.
이야, 이거 어쩔 거예요, 이거.
아니, 국립공원 통제돼서 우리 덕유산에 예약했다가 못 갔잖아.
예. 그렇죠.
집 근처가도 완전히 끝내네.
끝내주네요. 야, 야, 이 풍경 좀 보세요. 이 설경.
와.
야, 눈 내리는 설경.
야, 저, 저기, 저기도 뭐.
그 뭐야, 바다야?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니, 논.
아.
음,
야, 눈발 날리는 것 봐.
눈발 날리는 것까지 해서.
아니, 엄마 여기서 우리 사진 찍었었잖아.
그래, 그래.
또 찍어줄게.
셀카 못 찍는 일 인.
<laughs> 감독을 맨날 바꿔야 돼.
몇 년 됐지, 유튜브?
응? 유튜브 한지 지금 사 년이 다 돼가는데도 아직도 저러고 있으니 진짜 감독을 자르든지 해야지, 건.
이 정도면 약간 감독의 소질이 없으신 거 아닌가요? <laughs>
<laughs> 야, 이것 봐.
와.
와.
멋.
야.
야, 이 옆에 있는 거 이거 있잖아. 이거.
와.
응.
이거 다 철쭉 아니야, 이거 철쭉.
그래. 와, 여기 숲, 여기 숲 봐, 여기 숲.
야, 이거 철쭉이야, 이거 철쭉. 어?
보여?
어, 보여.
와.
와! <laughs> 야, 눈 만난 강아지들 같아. <laughs> 눈 만난 강아지들.
와, 저 뒤에 봐봐, 이거.
<laughs> 와, 너무 예쁘다. 어.
와, 저 뒤에, 저 뒤에 좀 봐봐. 색깔이 좀 틀리니까 또 틀려.
어.
와.
와, 이 나무들도.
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와, 길 왜 이렇게 예뻐?
와, 수국, 수국. 은채야.
어?
은채야, 이거 수국이야, 수국.
여보, 덕유산 안 간 거 속상해 할 필요 없겠다.
그러니까, 아.
야.
아, 상투봉으로 갑니다. 여기는 휴양림 쪽입니다. 바람의 언덕. 자, 어휴, 눈 오는 거 좀 보세요. 아유, 야, 거의 무릎 있는 데까지 빠지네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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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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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휴.
야, 여기 또 뭐냐?
야, 여기 아니, 눈꽃 터널이네, 눈꽃 터널. 야, 그나마 바람이 많이 안 불어서 그나마 이렇게 분위기를 즐기면서 갈 수 있습니다. 바람 불면 뭐 엄청 추울 것 같아요. 우와, 와, 이거 뭐야, 갑자기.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눈이, 눈이 막 날리고 있어. 아, 상투봉. 자, 야, 상투봉 정상
아, 상투봉 정상이다.
벌써?
올라가는 계단.
네. 아.
야, 눈이 어마어마하게 왔어요.
이게 구멍을
야,
구멍 날린 게 아니라 표시를 주는 거야.
멋있다.
야, 멋있다.
어, 뭐야.
<laughs> 야,
어.
야, 여기 눈 진짜 많이 왔다.
와. 우와, 여기 봐.
와, 우와, 장난 아니네.
솜사탕이지, 솜사탕. 여기 솜사탕이래.
아, 상투봉 왔습니다.
여기가 상투봉이야?
아, 예, 여기 상투봉입니다. 아, 여기다. 다짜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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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갈 수 있을까? 다짜봉까지.
야, 상투봉 한 시간 걸렸네. 엄청 빨리 왔습니다. 어허. 야, 상투봉 여기. 상투봉. 상투봉 여기 이백구십구 미터.
에, 그냥산보다 낫았구나.
야, 아, 눈이 이렇게 많냐. 야, 야, 잘 안 보인다. 그지? 눈이 와갖고.
응.
뿌야네. 아, 그래도 좋다. 자, 닷자봉으로 갑시다. 아, 닷자봉. 아, 계단, 계단 조심해서 내려가야 돼, 그 대신에. 계단 조심해서 내려가, 옆에 잡으면서. 야, 어우, 바로 너무 많이 불어. 어우, 어우. 아, 너무 이쁘네요.
이제 그게 얼면 이제 그게 상고대가 되는 거야.
나무 줄기에? 아니, 저렇게.
응. 어. 우리 소백산 갔을 때 은채야 막 이렇게 삐죽삐죽 튀어나온 애 봤잖아.
근데 그거는 가지고 저렇게 몸통알이고.
좀, 좀 시야가 좀 튀었네요. 해가, 해가 좀 나면서 지금 시야가 좀 튀었어요. 조금 파란 하늘이 좀 보이는데요. 아, 좋습니다. 야, 해가 또 뜨니까 또 분위기가 또 색다른데? 어,
여기 이쁘네.
어, 여기 햇빛 들어.
어, 햇빛 나니까,
여기 파란 하늘이야.
어, 분위기가 또 틀려. <laughs>
은채 온지 머리 위는 파란 하늘이야.
그래.
어, 해가 보여.
어.
여기 봐, 여기 파란 하늘이야.
오.
오. 자, 저기 닷자봉 보이죠? 파란 하늘에 저 위에. 그죠? 은채 보이지? 파란 하늘에 있는 거.
응.
닷자봉. 저거 닷자봉이야. 야, 아이스 에이지?
영화 있잖아.
어, 아이스 에이지. 그래, 맞아.
그 맘모스 나오는 거.
어, 맞아.
어, 맘모스 나오는 거. 아이스 에이지.
멍청한 다람쥐랑 같이.
어, 아이스 에이지 맞습니다.
그 멍청한 다람쥐?
<laughs> 멍,
그 멍청한 다람쥐 처음에 나오잖아.
이게 도토리에
어.
어.
집착하는 애.
<laughs>
멍청한 다람쥐도 나왔습니다.
도토리 집착나 다람쥐.
이게 맞아.
계단이 다 눈이 많이 내려갖고 아주 내려오기가 편해졌어요.
왜 눈에 묻히고 싶어서 누워서 촬영하냐? 묻어줘? 눈에?
어, 좋아, 멋져.
아? 또 어떤 데 아니야?
<laughs>
맞아. 여기 다 네가 지금 우리가 그때 갔다 오면 그 소스 계속 가는 거야.
여기 기억나. 여기가
여기 물을
메타세콰이어 아니야?
자, 저 위에가 닷자봉이죠?
메타세콰이어.
아, 야, 분위기 납니다.
메시지가 아니야.
분위기 나요.
거기는 거의 저희 휴양림 가서는 박물관 같은 거야.
닷자봉 가는 길이 힘들죠? 닷자봉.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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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잡아주고 끌어주고 당겨주고.
아빠 잡아줘?
아니야, 아빠 괜찮아.
총 맞을 것 같아.
이 길이 있는지도 잘 보이지도 않을 정도예요.
야, 멧돼지 나오는 것 같다, 야.
응. 수렵꾼들이 이런 데서 멧돼지 잡는 거 아니야? 온천 있을 것 같아.
아, 이거 뭐야 또 갑자기. 와, 이거 갑자기 눈보라가.
야!
하, 눈 내리네.
눈 내려! 엄마! 엄마, 뭐야, 혼자 눈에 들어갔지 않았어?
야, 갑자기 이렇게 이상해졌어.
엄마 뒤에도 참아.
갑자기 그냥, 어, 눈폭탄이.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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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와, 엄마도.
어우, 힘들게 올라온 만큼 멋진 view를 볼 수 있고요.
어. 멋있는데야.
아, 보람이 있는 곳입니다. 아, 이거 환, 환상의 코스, 다 짜본 코스입니다.
지나가세요.
아, 엄마.
지나가시면. 멘트 잠깐 멈춰봐.
아,
멘트 멈춰봐.
야, 어떻게 올라갔어?
올라와.
아,
멘트 잡아주게.
잡았어. 흐짜. 아이, 고맙습니다. 아, 아,
엄마 잠깐만 당기지 마라. 잠깐만, 잠깐만.
아, 아니야, 다 발 다시 해. 어. 야, 진짜 이만해졌어.
그러니까 뒤꿈치가 떼면 생겨.
모래주머니 차고 올라간 것 같아.
뭐야? 어머, 하면 눈이 막 떨어져.
<laughs> 눈이 막 떨어져.
은지야, 저기 봐, 우리 온 거.
어, 어?
아,
안 보여? 우리 온 거. 저기, 저기, 저기.
저기야, 저기?
전망대 보여?
아유, 진짜.
안 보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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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멋있다.
야, 진짜 멋있네요. 아, 아, 키, 키높이, 키높이 등산화가 됐어요. 아니, 그냥 달라붙어갖고, 키들이 다 한 십 센티미터씩 커진 것 같아요.
모래주머니야, 씨.
아,
엄마가 앞으로 갈게.
야, 이게 소나무 이거 기가 막히네. 야, 멋있다, 진짜.
재밌지?
아,
응? 음, 바위 타고
아, 야, 무슨 예술 작품 같지 않았어?
여기 봐.
안에?
아, 진짜 멋있다.
야,
와, 멋있다.
와, 이거 진짜 무슨 유럽 같아.
아, 유럽 같아. 유럽에 이런 모습이 있어.
몰라, 이거.
몰라. <laughs> 야, 누가 내 딸 아니랄까봐 뻥 거야. <laughs>
멋있다.
야, 멋있다. 유럽 같대요.
보면 저런 거 많이 나오잖아. 유럽에 저런 독특한 거 많잖아.
야, 그래도 파란 하늘이 좀 보이네.
아빠 뒤꿈치.
키, 키, 키 컸으면 좋겠다. 키 컸으면, 키 컸으면, 키 컸으면. <laughs> 어이, 그럼.
조심해. 어, 더워.
아우, 더워, 이제. 야, 파란 하늘을 보니까 너무 좋다. 어? 눈꽃에 파란 하늘 아주 진짜 이쁘다, 야. 러셀이 안 돼 있어? 거기 그 이유는? 야, 우리가 러셀하고 가야 돼.
조금만 가면 있어, 엄마.
예.
뭐야, 씨.
야.
아니, 없어졌어.
아. 야, 여기 잠깐 올라가서 봐. 와.
눈 다 왔나 봐.
그치?
어.
아.
하는 거 보니까.
아.
쉴 데가 없어.
야, 여기가 진짜 멋진 데인데. 오. 아. 야. 야, 이제 눈이 안 오고 해가 떴습니다. 너무 또 다른 또 분위기를 또 연출하고 있습니다. 에, 닷자봉 정상 다 왔네요. 정상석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와, 은차 지금 몇 시입니까?
두 시 반.
두 시 반? 야, 삼십 분만 온 거야? 야, 엄청 쉬지도 않고 그냥 바람과 눈보라를 뚫고서 닷자봉까지 왔습니다. 닷자봉. 어우.
하지 말고 그냥 있어.
이제 뭐해?
어디로 가?
자, 수목원 방향으로 갑니다.
다시 그냥 내려갈까? 아니면 정상까지 가볼래?
어, 내려가. 뭐 마음대로 해. 정상 갈 수 있어?
아, 이거 길이 너무 지금 저, 저 러셀이 안 돼 있어갖고, 자, 수목원 방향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자, 대장님! 어떻게 하실래요? 아, 길이 돼 있나 본답니다. 자, 그러면은, 야, 내가 볼 때는 이거, 이거, 이거 쉽지 않습니다. 아우. 자, 이거 정상 일 점 육 킬로미터인데, 일 점 육 킬로미터가 굉장히 그 긴데, 어떻게 갈려나 모르겠습니다.
자, 어떻게 정상 쪽으로 갑니까? 아니면 수목원 쪽으로 갑니까?
수목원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 수목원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쪽은 네, 길이 다 묻혀갖고, 예, 위험합니다.
길이 다 묻혔어.
자, 저 정상은 자, 위험해서 가지 않는 걸로 하고, 여기서 다짜봉에서 수목원 방향으로 오른쪽으로 자, 틀어서 내려갑니다. 자, 수목원으로 해서 내려가는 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자, 조심조심 내려갑니다.
야, 여기도 엄청 많이 왔.
네, 눈이 엄청 많이 왔어요.
왜 없지?
야, 수목원 방향으로 가는 길도 러셀을 해서 내려가야 되는군요. 자, 저쪽이 이제 왼쪽이 정상이죠. 저쪽으로 해서 다짜봉, 저기 깃대봉으로 해갖고 저기 영, 연화봉 해서 이렇게 쭉 가게 돼 있는데, 자, 수목원으로 바로 내려가는데도 저렇게 그냥 러셀을 하고 갈 정도로 길이, 야, 나있지가 않습니다. 오, 아주 그냥 무릎까지, 아, 길이 푹푹 빠집니다. 다 아래 잘 보고 내려가십시오.
거기 뭐 불러도 아프다 않겠다.
그래도 조심해서 내려가야 됩니다.
부르면 눈사람 되잖아.
예, 아주 여기도 우리가 지금 처음 가는 길이네.
와, 어!
<laughs>
야, 여기 진짜 많이 왔다.
이야,
야, 진짜 아무도 안 가봤어.
아무도 안 길 처음 가는 거야.
어.
아무도 안 간 길.
근데 눈도 엄청 많이 왔어.
어, 눈도 엄청 많이 왔어. 푹푹 빠져. 푹 빠졌어, 푹 빠졌어. 아주 확 눈에 푹 빠져갖고.
와, 이거 봐.
<laughs> 의자 좀 봐, 이거 의자. 이야. 야, 영인산 자연휴양림 쪽으로 해서, 자, 이제 이쪽으로 이제 도로로 나왔으니까, 저쪽 보이시죠? 저쪽, 저기 상투봉 잘 보입니다. 아, 이쪽이 다짜봉. 다짜봉에서 벌써 내려왔어요. 아, 좋습니다. 아주 신선하고 상쾌한 바람이 또 불고 있습니다. 파란 하늘인데 좀 보이네요. 야, 이쪽에 운동장 쪽인데, 아, 아우, 야, 아름답습니다. 여기는 이거는 다 철쭉이죠. 이거 진짜.
야, 멋있네요. 야, 아침에는 그냥 눈보라가 팍 몰아치고 하나도 안 보였었는데 지금은 저기까지 다 잘 보이죠? 야,
어째 네 말대로 예쁜 눈들.
응. 그치. 아까가 더 예뻐.
너무 예쁘잖아.
이렇게 먹는 거야.
어떻게 먹는 거야? 고래밥 한 입만 줘. 여봐. 고래밥 하나만 줘. 고래밥.
엄마 그렇게 먹는 거 아니야. 손 시려.
안 해놓은 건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부어 먹어.
고래밥. 이 맛으로 먹는 고래밥.
맛있지, 맛있지.
나 한 입만 줘.
응.
야, 자기들만 먹네요.
먹어.
어.
그냥 찍으면 내 거기다 노래를 부르고 선전을 하고 얘기를 하고, 아우, 그러니까 내가 시끄러우니까 다 편집을 하지.
<laughs>
응.
아, 없었으면 쓰러질 뻔했네.
야, 이거 고, 이 고래밥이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네. 어? 야.
응.
먹어.
나 한 번 먹고 이제 아빠 좀 돼.
음.
응.
야.
양이 꽤 맛있지?
음.
응.
그래갖고 이렇게 왕창 먹는 거야. 물줘?
응? 아니, 아니.
음, 맛있네요.
우리 여섯 살도 모르고
눈이 너무 많이 와갖고.
여기가 여기 와 씨.
야. 아니, 아까 우리가 온 길인데 어떻게 눈이 이렇게 또 쌓였습니까?
그러니까 길이 없어졌어 길이.
길이 없어졌어요. 두 시간 만에. 아.
와. 아,
아. 오. <laughs> 야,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다 내려왔는데 아침에 하고 또 분위기가 많이 틀리네요. 그죠?
네.
네. 자, 번호 한번 하겠습니다. 다 있는지. 일.
이
참, 번호끝.
야, 번호 끝? 아, 다 있군요. <laughs> 자, 길 너무 이쁜데요.
어우, 길 너무 예쁘다.
마지막으로. 야, 길이 너무 이쁘니까 이걸 또 안 담을 수가 없네요. 예, 아, 아름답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와가고 있어요. <laughs> 자, 내려왔습니다. 자, 어떠셨어요?
아, 짧고 굵고 가성비 짱.
예. 예. 가성비 짱!
예뻤어.
응, 가성비 짱이죠?
가성비 짱 완전 예뻤다.
어,
아,
어, 눈.
덕유산, 덕유산 대피소 예약했다가 못 가갖고 아쉬웠었는데, 아우, 덕유산 못지않게 너무 좋았어요.
네. 네.
예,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어.
자, 다음 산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